뭔가 우리가 뭘 했는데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죠. 뭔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뭔가 안 될 때가 있어. 뭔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는데 뭔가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만져진 것이 없고 느끼는 것이 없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인생살이도 그렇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인생을 끝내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내가 왜 기도했는데 나에게 응답이 없지? 왜 나는 전도 나름대로 하려고 했는데 왜 전도의 열매가 없을까? 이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그런 어떤 좌절 속에 앉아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하여 다시 한번 일어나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축복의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째, 우리가 인생을 절망하고 싶을 때, 우리가 낙심하고 싶을 때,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인생 멋대로 살고 싶을 때 침묵하라는 거예요. 입 좀 열지 말고 입 좀 닫고 그냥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환경을 보지 말고 문제를 보지 말고 상황을 보지 말고 여건을 보지 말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만들고 나를 자존심 상하게 만들고 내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리고 있는 거기에다 시선을 뺏기지 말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라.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아플 때, 여러분 인생이 꼬일 때에, 인생이 정말 고달프고 애로울 때에, 인생이 정말 우울하고 공허할 때에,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막막할 때에, 정말 속상하고 울분하고 정말 속이 터져 막 여러분 뒤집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집중하고 하나님께 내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맡기며 겸손한 가운데 주의 은총을 기다려야 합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입은 침묵하면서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중얼거리기 시작하면 한나에게 일하셨던 하나님 우리에게도 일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때가 되매 열매로, 때가 되매 응답으로, 때가 되매 은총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달프고 속상하고 잘한다 할 때, 정말 억울하고 답답하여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정말 원망하고 불평하고 당장 인생을 끝내버리고 싶을 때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입은 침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인내에 따라, 그 때에 따라 묵묵히 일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찬양하고 간증하는 그 주인공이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